77번 설명하겠습니다. 자연수 x에 대해서 집합 an은 x는 n과 서로소인 자연수를 얘기한다고 합니다. A3랑 A4의 교집합은 AK다. 이걸 만족시키는 자연수 K값을 구하라, 이렇게 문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A3를 먼저 해볼게요. A3는 x는 3과 서로소예요. 서로소는 뭐예요? 1을 제외하고는 다른 공통된 약수가 없는 걸로 서로소라고 하죠. 1을 제외하고는 다른 공통된 약수가 없는 거. 그래서 3과 1이면 3에는 1과 3이 있죠. 약수가. 근데 1을 제외하고는 공통된 약수가 없죠. 그래서 1도 서로소가 형성이 됩니다. 2는 서로소죠. 얘는 1, 3이고 얘는 1, 2니까요. 그래서 1을 제외한 다른 공통된 약수가 없는 그런 관계가 맞습니다. 그리고 1, 3이랑 3은요. 3, 3은 안 되죠. 1, 3이고 여기 1, 3이니까 1 외에도 3이 공통된 약수를 갖죠. 그래서 안 되고요. 4도 되고요. 5도 되고요. 6은 안 돼요. 왜냐하면 6은 1, 2, 3, 6 있는데 1, 3 있잖아요. 3이 겹쳐요. 그래서 1을 제외하고는 다른 공통된 약수가 없는 게 아니라 다른 게 있는 거죠. 그래서 6은 안 되고요. 이렇게 해서 A3을 쫙 구합니다. 그리고 A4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구하면 1, 3, 5, 7, 9 이렇게 나와요. 두 개 교집합이라고 했잖아요. 교집합은 1이랑 5랑 7 이렇게 나와요. 이게 여기 있는 6이랑은 요런 요것끼리 서로 서로소 관계라는 거죠. 그래서 A6을 구해요. 만약에 모르겠으면 일단은 3, 4는 아닐 거 아니에요. 서로소가 되려면. 맞죠? 3, 4는 아닐 거고 뭐가 될 거냐 따져보는 거죠. 1 집어넣어서 서로소냐 이렇게 물어보고 2 집어넣어서 서로소냐, 3 집어넣어서 서로소냐, 4 집어넣고 서로소냐 이렇게 따져보면 될 듯해요. 그래서 1, 5, 7을 가지고 있는 거는 6과 1이 서로소고 6이면 뭐예요? 2랑도 서로소 2 안 되고 3 안 되고 4 안 되죠. 그래서 1 되고 5 되고가 되죠. 그 다음에 뭐예요? 6은 당연히 안 되죠. 그리고 7 되고요. 8 안 되죠. 9 안 되죠. 그 다음에 10 안 되죠. 그래서 1, 5, 7 이렇게 되는 게 그 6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연수 K 값은요, 6이 답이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